<laughs> 울트라 챔피언십 배지온 퍼레이드. 와, 스페셜 아시는구나. 이거 겁나 어렵습니다. <laughs> 빰빠바밤. 저 시작해보죠.
공중에서 펄럭.
공중에서 펄럭. 오, 오케이. 쉽네요. 코끼리라 맞은 것 같은데? 쉽네요. 오케이. 땅꼬마개로 변해야 되는구나. 깡깡깡. 오케이. 먹어놨던 거 쓰긴 합시다. 와, 이게 다, 다 쓰는 거야? 오.
열차 출발합니다.
오. 올스? 요런 식으로. 오, 잘하는데요? 이지한데, 이지? 어렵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이, 살짝 어렵네, 살짝.
자, 시작해보자.
아이, 맞아야 되는데? 근데 두 대 맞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된, 된 일이에요? 아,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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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조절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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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요, 알아요. 저예요. 오케이, 알았어. 아, 진짜, 아, 진짜 알았어. 진짜 알아, 진짜 알았어. 아, 진짜 예능기 싹 빼고 진짜 진지하게 할게요. 진짜, 진짜 진지하게. 진짜 진지하게 합니다, 저. 예능 없어.
아오.
진지하게 합니다. 오케이, 진지하게 맞아주고. 진짜 진지하게 해요. 바로 깨겠는데, 이 정도면?
오케이.
그죠?
있어보세요.
오케이, 있어보세요. 깨스, 깨스, 깨스!
열차 출발합니다.
항상 마지막 스테이지는 오디세이도 그렇고 그지같이 만든단 말이에요. 그죠? 오. 아, 라라라라라라. <laughs>
자, 시작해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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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 안 맞아요. 저예요. 도토리예요. 오늘 안 되겠는데? 오늘 됩니다. 오늘 놀랍게도 됩니다. 있어보세요. 저기를 못 넘어갈까 님들아? 저기를 못 갈까요? 깼잖아요.
열차 출발합니다.
깬 거 안 보이세요 지금? 깬 거 나만 보이나 지금? 오. 보셨죠? 보셨어요? 저 이게 저예요. 이게 저. 탑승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핀, 돌핀 아세? 타이밍을 잘 생각해라. 돌핀 아세? 어디로 가는 건데? 돌핀 아세? 이거 보세요. 저 심호흡하고 잘한다니까요. 어디 가요? 아 맞네, 여기 있네. 아 있었어. 사사사사사이. 모를 뻔. 다시 할 뻔했네 이거. 인생 망할 뻔했네. <laughs> 휴. 어. 이거 뒷부분 다시 할 뻔했잖아. 아! 아! 다시 하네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 요건 맞아요. 근데 어이가 없는 게 뭔지 알아요? 어이가 없는 게 뭔지 알아? 여기는 그냥 맞음. 어, 안 맞네? 어? 이게 아닌데? <laughs> 어? 이게 아닌데? 이게 맞아야 되는데 이게? 십 코인 먹은 상태다. 오케이.
열차 출발합니다.
딱 따라 딱. 타스 타스. 엉찍스. 점프. 딱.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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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가서 딱. 점프 한 번, 점프 두 번, 딱. 딱 따라 딱 가지고 엉찍스 한 번 더 누르고 점프해서 싹싹 가준 다음에 여기서 점프해서 싹 엉찍스 컷.
탑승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깡깡깡 탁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예요. 공략을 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타이밍을 잘 생각해라.
이지. 웬일이야? 저예요. 도토리예요.
안 먹어. 먹었죠? 먹어줬죠? 자, 심호흡하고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가지고 깡깡깡스. 좋습니다. 잘해. 아니, 잘한다니까. 오케이. 웅크린 다음 점프다. 웬일이래? 저예요. No! <laughs> 아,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세이브해요. 세이브해요. 세이브형이야. 올스? 아! <laughs> 아! <laughs> 아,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 동전은 데코임? 동전은 필요 없어요. 동전은 의미가 없어. 가이드가, 동전 가이드가 약간 이상해. 이걸 게임 오버 하는 사람 있다고요? 진짜요? 모르겠는데요? 이거를 게임 오버 한다고? 야, 그 사람 좀 이상한데? 야, 뭐야. 아, 뿅뿅뿅뿅! 오케이. 뿅뿅뿅뿅! 아, 지금이니? 뭐야. 킹또 가트롤? 좋아요. 아! 놀스! 오! <laughs> 홀스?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제발! 아, 야, 삼목숨이야. 목숨 세 개야, 너. 집중해. 집중을 좀 할 필요가 있어. 삼목숨이야, 삼목숨. 오, no! <laughs> 야, 나 웅크리기 할라 했는데 왜. 아니, 아니, 아니. 삼목숨이야. 남들은 못하는 거 하는 도토리 방송. 어때요?
느낌 있지 않아요? 쇽!
좋아.
깡깡깡깡! 이순슈 굉장하다. 삼목이야, 삼목. 어마첼 중 지금.
벽을 향해 점프.
뿅뿅뿅뿅! 오케이. 뿅뿅뿅뿅! 아.
벽을 향해 점프.
뿅뿅뿅뿅! 올. 아, 저기가 그냥 위로 벽차기가 아닌가? 아니, 님들아, 저게 그냥 위로 벽차기 타이밍이 아니었어요?
그 다음 점프다.
그냥 위로 벽차기 타이밍이었는데 분명히. 그냥 위로 벽차기 타이밍이었는데 무조건. 저게 왜 그냥 위로 벽차기 타이밍이 아니지? 이건 안 해도 돼요. 여기서 하면. 아! 아, 맞아! 엉! 아, 맞아! 저기 마지막에 웅크리기였지. 아, 제발! 아, 에바야! 다시 와야 돼! 아, 에바야! 아, 웅크림 점프라고! 웅크림! 아니, 아니, 한 목 남았어. 한 목 남았어, 한 목.
그 다음 점프다.
한 목이 형이에요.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걸. 아니, 이걸 왜 죽어, 진짜 미치겠네, 아.
그 다음 점프다.
있어보세요. 깼어, 깼어, 깼어. 깰게요. 아, 진짜로 이거 깨죠? 아, 저 깨요? 설마 여기서 못 깨가지고 목숨 파밍하는 사람 없겠지? 설마 못 깰 것 같아서 목숨 파밍하는 사람 없겠죠, 여기서?
좋아.
좋아. 어, 왜 안 가죠? 아, 웅크리.
좋아.
깡깡깡. 여기가 오케이, 와.
벽을 향해 점프.
똑똑똑똑. 오케이. 딴딴딴딴 똑똑똑똑 똑똑똑똑. 오케이. 아니, 이게 나는 바로 벽 차이가 될 줄 알고 타이밍을 재면은 애매해.
아, 됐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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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으면 됐어. 가면 그냥 저 안 먹고 끝내면 돼. 오케이. 진짜 알았다. 짜루짜루 진짜로. 목숨이 모자라서 못 깼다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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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ame over요? No. 목숨을 사오는 그런 어 약간 자존심이 없는 행위 하지 않습니다. 자존심이 있죠 저는. 좋아. 깜깜깜. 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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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스. 뿅뿅뿅뿅. 속 속 속 속 속 속 뽁뽁뽁뽁. 어. 어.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아, 뿅뿅뿅뿅. 와, 깼다. 와, 요. 휴. 와, 다행이다. 와. 아, 진정하고. 진정을 좀 할게. 진정을 내가 좀 할게. 진정을 한다. 아, 올, 올, 아, 속, 삭, 속, 삭. 응, 안 눌러?
신중하게
눌러야 되나 저거? 십 원인가? 아, 십 원이 아니야. 올! 아, 진짜 십 원인가 아닌가 몰라. 아, 눌렀는데 십 원이 아니래요. 아.
점프다.
개 그지 같은. 아니, 십 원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저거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엉치 웅크려 뛰다. 진정하고, 진정하고.
아, 진정하고.
으, 올, 올. 다, 다, 십 원 아니야. 내가 죽으면서 경험했지 십 원이 아니라는 거. 올! 다 왔다. 저예요.
신중하게 해라.
신중하게 해라.
점프.
여와.
여기끔 지금이니! 아! <laughs> 야, 야, 마지막은, 아, 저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모르겠네. 아.
아, 진정하고.
진정하고, 진정을 해야 돼. 진정을 하세? 진정을 좀! 아! 지금? 아, 그래 그래. 아, 타이밍 뭐 여유로운데. 진정을 좀 해라. 진정해. 진정을!
신중하게 해라.
신중하게 하래? 알어, 나도 신중하게 내가 안 하냐? 자식이 건방진 녀석인가 이거.
신중하게 해라. 점프.
어! 올스? 올? 아, 나이스!
해낼 줄 알았어.
너라면 해낼 줄 알았어! 깡깡깡!
쭉쭉 가자.
쭉쭉 가자! 저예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목숨 이목이지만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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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괜찮아. 깼어 깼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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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왜 안 가지? <laughs> 아니 왜 안 가지지? 아니 이게 왜 안 가죠? 점프 눌렀는데? 아니 눌렀어요 진짜로. 왜 안 가죠 근데? 나점이었나? 내 나점이었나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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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No! 안돼. 아, 자, 아 잠시만. 아 제발. 아 제발. 아니야 토토라 제발 집중해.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목숨 하나 더 생기지 않. 아 세이브 없는데.
쭉쭉 가자.
쭉쭉 가자. 쭉쭉이야. 쭉쭉이로 가자. 쭉쭉 가면 돼. 어? 아니야 아니야. 살살살 살살살살살살.
좋았어.
좋았어. 후! 좋았어 좋았어. 뭔데 이건? 뭐였더라 능력이?
공중에서 빙글.
아 공중에서 빙글. 아 빙글 뱅글. 아 빙글 뱅글. 오 지금?
자, 심호흡하고.
심호흡하고.
지금이니? 올스? 가이드를 믿어. 어? <laughs> 아, 스핀! 아, 스핀! 아, 스핀 누르는 거였나? 아니, 뭐지? 아, 님들아, 방금 그 상황에서 점프를 누르면 안 돼요. 스핀을 눌렀어야 됐어요? 스핀 눌러야 돼요? <laughs> 아, 스핀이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쭉쭉 갈게요. 쭉쭉 갈게요. 스핀을 모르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다 알았어, 다 알았어. 저 알아요. 왔어요.
좋았어.
오케이. 깡, 깡, 깡스! 목숨도 하나 생겼어. 목숨도 하나, 사사사사사사사.
공중에서 빙글.
공중에서 빙글.
공중에서 빙글.
공중에서 빙글. 아, 빙글. 지금
자, 심호흡하고.
사사사사. 심호흡을 하고. 아, 지금이니? 와. 와. 점프. 아, 눌렀자. 눌렀잖음! <laughs> 아니, 왜 안 돼? 아니, 야, 야, 님들아, 아니. 하지마, 하지마.
공중에서 빙글.
공중에서 빙글. 오케이. 공중에서 빙글. 공중에서 빙글 아세? 공중에서 아, 빙글. 아, 좋아요. 사.
자, 심호흡하고.
지금이니? 아, 빙글. 아, 빙글. 점프. 아, 어. 아, 눌렀잖아, 진짜. <laughs> 눌렀다. 아, 아, 진짜 확대네요. 아니, 눌렀잖아. 아니, 눌렀잖아요. 왜 안 되는데? <laughs> 아니, 왜 안 돼요?
쭉쭉 가자.
아, 있어보세요. 있어보세요.
점프 씹혀라.
<laughs> 아, 치기스님 천원 감사합니다. 뭘 점프를 씹혀요. 아오. 아, 제발. 목숨 뭐 복사 먹은데.
아, 진정하고.
어, 이건 쉬워. 어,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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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타이밍을 아세?
신중하게 해라. 점프.
올! 아!
라면
오! 오! 휴! 왔다.
쭉쭉 가자.
쭉쭉 가자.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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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우아스.
당연하죠. 고점이 뭐야? 깼어요. 이미 깼습니다.
공중에서 빙글.
다섯 목숨이야. 저예요. 공중에서 빙글 아세? 공중에서 빙글! 이거예요.
자, 심호흡하고
공중에서 아 빙글! 공중에서 빙글! 삭. 아, 나 눌러. 아, 나 눌러. 아, 나 눌렀는데. 아, 나 진짜 눌렀다고요. 나 진짜 눌렀어. 왜 안 나가냐고.
쭉쭉 가자.
이제, 이제 알았으니까 안 죽어요. 깼어, 깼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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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요. 아니, 아니, 물음표가 아니야. 이거 진짜 깼어, 진짜 깼어, 진짜 깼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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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왜 이제 아는데? 그니까요. 왜 이제 알았을까요? <laughs> 아니, 나 왜 이제 아... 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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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왜 이제 알았을까?
우아스.
공중에서 빙글!
공중에서 빙글.
오케이. 진짜 깼어요. 깼어, 깼어.
자, 심호흡하고
지금이니? 숙삭. 숙. 숙삭. 삭.
너 제법인걸.
너 제법인걸? 아, 잘해, 잘해, 잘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스파이더맨.
공중에서 촥.
공중에서 좌악?
공중에서 촥.
뭘 어떻게 공중에서 좌악이야?
공중에서 촥.
아, 저기?
공중에서 촥.
공중에서 좌악! <laughs> 아! 올! <laughs> 오! 우! 삭.
삭! 점프 삭! 점프 삭! 점프 삭!
릴렉.
Relax! 오케이, relax. 스파이더맨이에요. 오케이, yes. 쓱싹 왼쪽 쓱싹 오른쪽 쓱싹 쓱싹 왼쪽 쓱싹 오른쪽 쓱싹. 오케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얼.
굿보이.
깡깡깡스. 투명맨? 아, 십 원 남았는데? 와, 투명맨? 투명맨 쉬워요. 여기 있다. 투명맨 쉬워요. 투명이 형이에요. 야, 잠시만, 이건 어려운데? 올, 아, 올, 아, 올, 아, 올, 아, 나이스! 휴! 투명이 형이에요. 저예요. 도토리 형이야. 원더풀만 찍으면 돼. 슉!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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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야! 삭! 캐리어! 이거거든! <laughs> 오! 됐다, 와. 휴! 랄로! 잘한다. 저예요.